안녕하세요. 자전거 타는 백수입니다. 리파인드 4가 오고 자전거 몇 번 탔는데 벌써 가을이 끝나가려 하네요. 이제 날이 추워지고 season off를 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저도 무언가 월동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가는 가을이 좀 아쉽지만 그래야 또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겠죠? 자린이의 월동 준비 같이 보실까요? 둥둥 두두둥. 응? 응? 월동 준비가 웬 긴장인가 싶으시죠? 이게 또 다 이유가 있습니다. 김장일 돕고 싸바싸바해서 거실 한켠에 자리를 확보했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와후 키커를 설치해봅니다. 이게 생각보다 무겁더군요. 구성품도 본체와 전원 어댑터, 설치를 위한 마운트 몇 개가 전부더군요. 다리를 펴주고 바퀴 사이즈에 따라 휠 높이를 조절해주면 됩니다. 그런데 이게 엄청 뻑뻑해서 잘 안 움직이더군요. 고정 부위가 또 있는지 설명서도 보지만 별 도움이 안 됩니다. 세팅하면서 고장낼 수는 없으니 결국 힘으로 당기니 올라오네요. 지지대를 잘 고정해주고 좌우 수평도 잘 맞추어줍니다. 빼먹은 건 없는지 잘 조립한 것인지 설명서 확인을 해줍니다. 이제 전원 연결을 준비해줍니다. 영상은 못 찍었는데 리파인드 4에서 바퀴를 못 빼내서 한참 고생했네요. 그런데 이번에는 와후 키커 체결이 또 문제네요. 예전에 MTB는 바퀴 잘 빼고 넣고 했었는데 뒷바퀴 뺀다고 땀 한 바가지, 와후 키커에 체결한다고 또 땀 한 바가지, 스마트 로라 타기도 전에 땀만 빼고 있네요. 이것이 자린이의 한계인가 봅니다. 이렇게 혼자 생쇼를 한 끝에 정말 간신히 세팅을 했습니다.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?
와후 앱을 깔아 연동 후에 Zwift를 연결해줍니다. 심박계 외에 파워, cadence, 속도계는 자동으로 인식이 됩니다. Zwift에 로그인 후 캐릭터를 만들고 어떤 코스를 탈 것인지 선택을 합니다. 그동안 모셔두었던 cleat 신발도 출격해봅니다. 첫 페달링의 느낌은 엄청나게 묵직합니다. 속도가 좀 붙으면 가벼워지긴 하지만 밖에서 탈 때와는 다른 느낌입니다. 일단 양수리 왕복을 기준으로 30km 코스를 선택했습니다. 체인을 세척하지 않고 그냥 장착했더니 소음이 좀 더 나는 것 같네요. 기어는 상황에 맞추어 적당하게 조절해 줍니다.
뭔 개소리야!
그러면 이제 와토피아로 떠나볼까요?
1, 2, 3, 4.
일단 가격 부담이 상당합니다. 와후 키커 5세대 기준 정가 165만원, 중고도 140만원대입니다. 구입부터가 장벽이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 같은 자린이는 혼자 설치하는 게 만만치 않습니다. 시마노냐, 스램이냐, 8단이냐, 11단이냐, QR 레버냐, 3XL이냐, 거기에 브레이크 방식까지. <laughs> 구입을 고려하는 자린이 분들은 이런 점들 미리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. 뒷바퀴를 탈거한다고는 하지만 부피가 상당합니다. 설치하고 운영할 약 2평가량의 공간이 필요합니다. 예전 모델들 대비 소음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는데요. 소음이 아주 없는 것은 아니니 이 점도 고려가 되어야 합니다. 또 진동으로 인해 이웃집에 피해를 줄 수 있어 대비가 필요합니다. 이래서 많은 분들이 베란다로 나가시는 것 같습니다. 업이 아닌 이상 스마트 로라만으로 지속적인 이용은 힘들어 보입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즈위프트나 루비 같은 프로그램들을 이용하시죠. 일정한 부하가 아닌 평지, 오르막, 내리막에 따른 변동 부하로 실체감을 높여준다는 점이 어필된 것 같습니다. 물론 uphill에서의 고통도 같이 느낄 수 있습니다. 거기다가 스트라바 연동도 가능합니다. 결국 또 숫자의 노예가 되겠지만 그게 또 동기부여이기도 하죠. 높은 가격, 설치 및 운용의 압박에도 불구하고 실체감을 살릴 수 있는 스마트 로라와 의지를 불태울 수 있는 서포트 프로그램을 통해 아마도 많은 분들이 겨울에도 스마트 로라로 자전거를 타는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훈련을 하시는 분도 있으시겠지만 아마도 많은 분들은 꾸준하게 탄다는 그 흐름을 이어가고자 스마트 로라를 선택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난 요즘 여름에 자전거 타는 수준으로 땀을 뿜어내고 있다. 꾸준하게 타야 한다는데 기기값 생각하면 그래야만 한다. 나는 자전거 타는 백수다.